같은 불고기 버거인데도 불구하고 왜 이렇게 맛이 조금씩 다른지 한번 비교를 해보고 싶어졌어요. 가격! 맘스터치 먼저 보겠습니다. 불고기 버거 단품 3,000원, 케이준 양념감자 소자 1,700원, 양념이 좀 더 많이 돼 있죠? 합해서 4,700원입니다. 다음 롯데리아 불고기 버거 3,800원, 포테이토 1,500원 해서 5,300원인데요. 근데 할인을 해주셨어요. 250원 할인을 해주셨네요. 뭐 할인 카드나 이런 걸 낸 적도 없는데 뭐 250원 할인을 해주셨습니다. 어쨌거나 할인을 해주셔가지고 5,050원, 맘스터치보다 350원이 비싸요. 다음 맥도널드. Wow, unbelievable. 불고기버거 2,000원, 감자튀김 1,000원, 3,000원. 무려 맘토보다 1,700원이 싸고 롯데리아보다 2,050원이 저렴합니다. 일단 가격 면에서는 맥도널드 승. 일단 감자튀김은 맥도널드 감자가 좀 더 짭조름하나요. 대놓고 좀 짭조름하고 먹다 보면 조금씩 짭짤한 맛이 올라오는데요. 맘스터치는 그냥 짭죠. 제 기준에서는 롯데리아가 제일 나은 것 같습니다. 일단 기름 냄새가 안 나요. 전혀, 전혀 기름 냄새가 안 납니다. 감자튀김은 롯데리아 승! 매장마다 차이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뭐 참고용으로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맘스터치가 이렇게 돼 있잖아요. 봉지가. 이게 여성분들, 뭐 남성분들도 추한 모습 보이지 말라고 이렇게 큰 거래요. 이렇게 가려서 먹으라고. 보입니까? 뚜껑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마요네즈가 들어간 것 같고, 근데 여기는 마요네즈가 아니고 다른 어떤 무엇인 것 같고, 롯데리아 그리고 맥도날드는 확실히 마요네즈가 바로 들어가요. 그리고 데리야끼 소스 같은 게 들어가고요. 두 개는 마요네즈예요. 근데 이거는 마요네즈가 아니고 약간 머스타드하고 마요네즈하고 좀 섞인 맛이에요. 그리고 양상추 참 좀 성의 없이 넣어놨네요, 맥도날드가. 그러니까 약간 싼 이유가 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보니까 너무 너무 성의 없게 들어가 있어요. <laughs> 자, 이게 전체적인 샷이고요. 이게 맘스터치 양상추 듬뿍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패티, 그 다음 롯데리아 양상추, 그리고 패티 위에 양상추. 자, 이게 문제의 양상추 맥도날드입니다. 이거 누가 씹다 뱉어놓은 것처럼 약간 좀 그래요. 그럼 일단 제일 중요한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맘스터치 먼저. 자, 다음 롯데리아. 자, 이번엔 맥도날드. 개인 취향이죠. 맛은 롯데리아, 가성비는 맘스터치, 쓰레기는 쓰레기라니.